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성의 마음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해요. 여성의 마음은 남자들이 가장 헤아리기 어려운 영역이죠. 때로는 관심을 보이는데도 거리를 두고 때로는 거리가 멀다고 느껴질 때가 있죠. 왜 그럴까요? 첫 번째, 여성은 종종 무의식적으로 몸을 가까이 하며 남자에게 호감을 표현해요. 단순한 우연의 신체 접촉이 아니에요. 이는 의도적으로 남자의 관심을 끌기 위한 신호입니다. 두 번째, 밤늦게 연락을 주고받는 행동도 신호일 수 있어요. 자신의 개인적인 공간을 침범하면서 감정을 키우려는 의도가 담겨 있을 수 있어요. 그리고 마지막, 여성은 조용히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때 실제로 그 마음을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. 어떤 말이나 행동을 통해 여성이 자신에게 관심이 있음을 느낄 때 그 신호를 놓치지 말고 적극적으로 다가가야 합니다. 여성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 신호를 제대로 이해한다면 관계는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. 이제 더 이상 헷갈리지 않기를 바랍니다.